아, 부상 입었어 또. 아, 발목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뭘 또 잘못 눌러서 방금 촬영한 게 모두 다 취소가 되었네요. 나는 이렇게 열심히 찍으면 꼭 다 취소가 되더라. 지금 저는 표를 끊었습니다. 아, 그걸 내가 왜 그랬을까. 아, 기운이 진짜 쭉 빠지네. 밀라노 첸트랄레, 밀라노 센트럴, 밀라노 중앙역입니다. 여기서 피렌체로 이동을 하고 이동 시간은 약 2시간 정도 걸려요. 대박. 제가 딱 여기 앞에 서 있었는데 여기 플랫폼이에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사람들 엄청 가고 있어요. 플랫폼 기다리다가 뜨자마자 간 거야. 이 열차는 바리라는 곳까지 가는 거고요. 40분 출발인데 5분이 delay가 됐습니다. 이탈로 9939번입니다. 로마 테르미니도 가고 피렌체도 가고 해서 사람들이 많이 타는 것 같아요. 이태리 와서 기차는 원 없이 탄다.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저 앞을 보면은 어느 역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가지고 이따가 내리기 한결 편할 것 같습니다. 기차 타기 여행인지 뭔지 모르겠네. 밀라노 첸트랄레랑 로마 테르미니 보다는 작고 약간 뭔가 미국 냄새 나는데? 느낌이? 저녁 먹고 또 구경도 좀 하면서 오늘 뭐 특별한 건 안 할 것 같아서 걸어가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유럽으로 신혼여행 오면 싸우겠는데 이거? 신혼여행 이렇게 안 빡세려나? 하루 이동을 좀 길게 잡고 하루 이동을 좀 길게 하는 대신 숙박을 좀 한 곳에서 오래 하는 거죠. 그렇게 하고 대신에 당일치기로 왔다 갔다 구경하는 것도 다음에는 한번 해봐야겠어요. 그러면 또 엄청 시간에 쫓기니까 돌아오는 시간도 봐야 되고, 그리고 또 저는 그 소도시에서 직접 자고 지내고 싶어서 이렇게 짠 것도 있는데 이렇게 해봤으니까 다음에는 한 도시에서 3박 4박 정도 그냥 머물면서 1박으로 머문 도시는 당일치기로 갔다 오는 그런 느낌으로 짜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아, 드디어 이 여행의 종착지 피렌체에 왔습니다. 길고 길었던 제 3주간의 여행의 종착지입니다. 밀라노랑 요 북쪽은 오늘 날씨가 흐리고 비도 오고 한다고 했거든요. 롬바르디아 평원을 지나서 플로렌스 지방에 오니 날이 아주 또 좋아졌습니다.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피렌체 구시가지를 지나서 다리를 건너서 바깥쪽으로 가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숙소는 중심가에서 조금 거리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단독으로 아파트를 다 사용을 할 수가 있고 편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마지막이라 좀 편하고 쾌적하게 지내고 싶어서 여기로 숙소를 했고, 아기자기한 건물들이 보이고 <laughs> 이제 다 거기가 거긴 것 같아.
꽉꽉.
자, 오늘부터 마지막 이탈리아 여행을 함께할 숙소입니다. 엄청 좋아요. 와본 숙소 중에 최고. 에어컨도 있고 세탁기 뭐 다 있는데 한 가지 반전이 있어요. 테라스도 있어. 와, 미쳤다 여기. 와, 진짜 좋다. 와, 진짜 좋아. 근데 반전이 뭐냐면 와이파이가 없대. 이게 말이야? 이게 맞아? 어? 와이파이가 없다고 상상도 못해서 그거를 확인을 안 했는데 와이파이가 없을 수가 있네. 자체적으로 정비 시간을 <laughs> 좀 갖고 그러고 저녁을 먹으러 나가겠습니다.
꽉꽉.
요 앞에 마트를 갔다가 마트를 구경 갔는데 뭘 많이 팔더라고요. 마트가 생각보다 조금 큰 마트여가지고 고기를 사와서 나중에 구워 먹어야지 했는데 아니다, 지금 구워 먹어야겠다 생각을 했어요. 식당이 7시 반부터 열어가지고 식당 가기 전에 이제 배고파가지고 마트를 갔는데 장 본 거는 좋아하는 레몬소다, 맥주가 3병짜리가 있더라고요. 우유, 물 이렇게 사왔어요. 저 요리를 잘하는 편인데 핵 망한 것 같아요. 오늘의 저녁 식사입니다. 이따 나가서 또 사먹는 거 아니야? 고기 너무 맛없게 생겼는데? 응? 나쁘지 않아. 근데 고기가 엄청 쌌어요. 3불 얼마였어. 3유로 얼마. 나쁘지 않아요. 어제 먹었던 그 파스타보다는 100만 배 낫다. 저녁 식사 끝.
꽉꽉.
안녕하세요, 더굿입니다. 피렌체의 날이 밝았습니다. 일단 오늘 일정은 Ciao. Can I get a slice of margherita?
One slice?
Yeah.
You slice much, please?
Yeah. 치즈가 맛있게 생겼어. 이렇게 기름종이 같은 거 하나만 깔아서. 도우가 엄청 특이하네. 도우가 피자 도우 같지 않고 되게 희한한 빵 중에서도 아주 독특한 그런 도우인데 치즈가 맛있어요. 아니, 이런 도시보다 하늘이 더 예쁘다니까? 아, 그리고 내일은 우피치 미술관 투어 예약했어요. 유로 자전거 나라라는 곳에서 아무래도 혼자 그냥 가다 보니까 그런 설명이나 이런 부분이 부족한 게 많은 것 같아서 신청을 했습니다. 그냥 only 박물관 3시간, 우피치 미술관 3시간 투어. 지나가다 우연히 카페가 있어서 들어왔어요. 크레마가 싹 올라와 있는데 Grazie. 묵직하고 쌉싸름한 지나가다 마시기 괜찮은 카페입니다. 피렌체는 누가 뭐래도 이제 르네상스의 중심지입니다. 메디치 가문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아서 뭐 대표적으로 미켈란젤로, 브루넬레스키 이런 사람들을 지원을 해줬죠. 오, 여기는 대박이다. 여기서 향을, 여기에서 보이실지 모르는데 향이 이렇게 나고 있어요. 상점 앞을 지나니까 내보내는 향이 싹 나면서 저거 진짜 좋다. 우리나라에서도 저렇게 할 수 있었으면 되게 잘 될 것 같은데. 본인들 제품을 이렇게 바깥으로 계속 향이 나도록 만들어가지고 진짜 전혀 생각 없었던 사람도 다시 뒤돌아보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네요. 갑자기 산타마리아 델 피오레 성당입니다. 꽃의 성모 마리아 성당이라고 하고요. 산조반니 세례당입니다.
이 세례당에 보면 미켈란젤로가 천국의 문이라고 부르는 기베르티의 문이 있고, 거기 안에는 이제 구약성서의 내용이 담겨져 있다고 합니다. 한번 그 문을 찾아가 볼까요? 이 세례당은 흰색 대리석이랑 이렇게 푸른색 대리석을 섞어가지고, 시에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검은색이랑 이렇게 섞었었잖아요. 이 붉은색이랑 푸른색 대리석을 섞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두오모마다 봐야 되는 이유가 있나 봐요. 이렇게 피렌체 대성당은 색감이 너무 예뻐.
꽉꽉.
사람이 엄청 많네. 끝날 때쯤 들어가야겠다. 아이고 아이고. 아니 말이 안 되는데 이거? 들어가려면 몇 시간이 걸리겠어. 여기 보이시나요? 요 얼굴이 여기 왼쪽에 요 얼굴이 기베르티의 본인의 얼굴을 넣어놓은 거죠. 르네상스 이전에는 작가가 본인의 얼굴을 넣는다거나 하는 걸 죄악시 여겼는데, 이 르네상스가 되면서 변화가 된 거죠. 옆에서도 저기 머리가 벗겨진 가운데 있는 사람이 로렌조 기베르티고, 여기 이 문을 제작한 사람이라고 하네요. 저 앞쪽은 다 그걸 해서 그런가 새로 보수를? 아, 완전 까맣네. 이렇게 하얗게 보수공사를 하는 것 같은데, 저기만 봐도 이 흰 대리석 부분이 다 까맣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깨끗하단 말이죠. 이 색이 하얄 때랑 아니면 까매졌을 때랑 느낌이 전혀 다르네.
414계단 no lift. Sold out? 아니 이게 다 팔릴 수가 있나? 조금 충격적인 사실을 들었는데 쿠폴라 돔은 올라갈 수가 없어요. 7월 2일까지 모든 티켓이 마감됐다고 합니다. 이거가 이렇게 마감됐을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. 그리고 가방 같은 경우에는 아예 못 들고 들어간다고 하고요. 짐을 모두 맡겨야 된다고 하네요. 그래도 한 가지 좋은 게 있네. 가방 맡기는 거는 무료입니다. 이 두오모 뒤편에 여기서 가방을 맡기는데 티켓 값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sold out인 거 보니까 예매가 가능할 것 같아요. 예매가 불가능하면 어떻게 하겠어. 일단 세례당부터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아 진짜 이거 아니 환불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이 위에 이렇게 멋있는 천정호가 있는데 아 이렇게 돼 있어. 근데 그래도 이렇게 위에 해놓은 거는 잘 해놓은 것 같아요. 뭐 어떤 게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니까.
꽉꽉.
저는 <laughs> 지금 종탑에 들어가려고 기다리고 있고요. 한 2시 정도에 2시쯤이면 열어주겠지 하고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저 앞에서 이렇게 많아요. 본격적으로 시작을 합니다. 이 세례당이 보이고 피렌체 시내가 보입니다. 그래도 아직 뭔가 이렇게 위에서 조망한다는 그런 느낌은 안 들어. 두오모의 쿠폴라. 지금 돔도 한쪽 면은 공사 중이어가지고 잠깐 사이에 이만큼 올라왔네? 아까는 두 명이 그래도 어느 정도 지나갔는데 지금은 두 명이 지나가기 굉장히 좀 비좁아진 상황이에요. 여기 와서 보는 게 더 예쁘네. 위험하겠지만 이 철조망이 없으면은 더 좋을 것 같은데. 계단이 더 좁아졌어. 완전 라스트.
So die Hälfte ab dann. Nein, drei Viertel.
벽을 완전 이렇게 벽을 끌어안고 있어야지 지나갈 수 있는 그 정도 상황이 됐습니다.
빨리빨리 올라가야지. 빨리빨리 올라가야지. 지난지. 자, 올라와서 이제 요 앞에만 나가면 바깥이 펼쳐집니다. 아, 탁 트여있는 시야가 너무 좋다. 안타까운 게 이 창살로 돼 있어가지고, 저기를 갔어야 되는데 여기를, 아니 이게 7월 2일 날까지 막 매진하는 게 말이 돼? 이 빨간 지붕하고. 유럽에서는 이렇게 높은 데 올라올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무조건 올라오세요. 만약에 두오모가 나는 별로 관심이 없다 그러시면 안 갈 수도 있는 두오모도 있지만, 이런 타워나 종탑 아래를 조망할 수 있는 곳은 반드시 반드시 오십시오. 이렇게 높은 전망대에 올라왔을 때 우리나라나 맨하탄 같이 이제 스카이라인이 마천루라고 하죠. 이렇게 쭉 올라와 있는 것도 멋있지만 여기처럼 비슷한 높이의 건물들이 쫙 깔려 있는 것도 상당히 아름다워요.
꽉꽉.
아, 부상 입었어 또. 아, 부상 입었어요 여러분. 아, 제가 여기서 얘기한 것 같은데 그 농구하다가 발목 부러졌다고 했잖아요. 근데 지금 여기서 내려오다가 우직근 한번 했거든요. 아, 발목. 지금 이렇게 접질린 대로 한번 살짝 해봤는데. 아.